전생에 나라를 구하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 칠십 년 만에 찾아오는 돈벼락 타이밍 공개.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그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셨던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잠자고 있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제목만 봐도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으신가요? 전생에 나라를 구하셨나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 여러분은 전생의 덕을 톡톡히 보게 될 것입니다. 무려 칠십 년 만에 찾아오는 돈벼락 타이밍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나는 아니겠지? 설마 나에게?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원숭이띠에게 그 어떤 해보다 강력한 금전운과 횡재수를 몰고 오는 해입니다. 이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가 돈벼락을 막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그리고 절대 피해야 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는 절대 남의 말에 현혹되어 투자하지 마십시오. 특히 가까운 지인의 이것만 하면 무조건 대박이야 라는 달콤한 말에 넘어가면 들어오려던 돈벼락이 그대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촉을 믿으세요. 느낌이 싸하다면 무조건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둘째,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특히 평소에 꿈꿔왔던 사업, 이직, 투자 같은 일들은 과감하게 실행에 옮기셔야 합니다. 하늘이 돕고 조상이 돕는 해입니다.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가 되어 여러분의 평생 열매를 안겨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돈벼락 타이밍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의 운은 상반기에 서서히 달궈지다가 가을, 특히 양력 구월과 시월에 절정을 맞이합니다. 이 시기에는 황금의 기운이 사방에서 뿜어져 나옵니다. 여러분의 촉이 강하게 반응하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 모든 것을 걸어보십시오. 망설이지 마세요. 이때를 놓치면 칠십 년을 다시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그저 그런 평범한 해가 아닙니다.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인생 역전, 신분 상승, 그리고 진정한 자유를 안겨줄 기적 같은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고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쏟아지는 해가 될 테니 이 영상을 꼭 기억하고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미 행운의 기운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댓글에 나는 이천이십육 년 돈벼락 맞는다 라고 외쳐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 원숭이띠 지인들에게 공유해 함께 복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비밀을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